사실 뭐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어릴 때부터 일 안 하셨던 분이 없으셨잖아요. 근데 저는 사실 초등학교 졸업하고 일 년 노는 사이에 공장도 가서 가서 쫓겨도 나와보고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알바를 늘 했어요.
네. 네.
그 당시에 알바가 없었어, 학생 알바.
네.
음. 근데 유일하게 있는 건 뭐 이런 저기 수세미 천 원짜리 팔면 삼백 원 주는 이런 아르바이트들이 있었어요.
네.
학생들이 하는 게. 그게 또 집이 있는 데가 아니라 저 청량리 저쪽에 나가야지 그런 걸 뛰어다.
네.
그래서 우리 동생하고 그것도 알바하다가 수희 아저씨한테 걸려갖고 물건 뺏기고 네 시간 빌어서 찾아갖고 나왔던 적도 있고.
음.
그러니까 일찌감치 돈 벌려고 참 노력을 했어요.
아.
그래서 학교에서 방송반, 연극반, 웅변반 세 개 반장을 했어요, 제가.
아. 네.
연예인 생활은 포기를 못하니까 지금부터 밑거름이다 싶어서 돈 안 주고 배우는 교육이라서 저는 배웠어요, 그걸.
아.
음.
개그맨이 열아홉 살에 됐어요.
음.
그때부터 저는 돈을 벌면서 어떤 목표가 있었는데 그 목표는 우리 부모들 잘 살게 해드리고 나중에 돈이 모아지면 난 땅을 좀 변들이다 사갖고 저는 사실 고아원, 양로원 이런 걸 져서 거기 제가 원장을 하는 게 소원이었어요.
음. 음. 음.
그 돈이 모아지면 그렇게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보는데 그게 허락이 안 되더라고, 이상하게.
음.
그래서 제가 느꼈던 게, 아, 이 봉사 자체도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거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질 때가 있는 건데 나는 내 힘으로 하려고 했던 것 때문에 안 됐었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, 아, 오늘 나에게 주어진 내 아이, 내 가족한테 최선을 다하고 사랑하는 것이 내가 최선으로 할 수 있다라는 어떤 깨달음을 좀 받고 있다 보니까 이제는 일이 다시 하나하나 하면서 너무 행복한 거예요.
음. 음. 아.
옛날에는 목표를 쫓아가니까 그게 아무리 좋은 거라도 이 목표를 빨리 이뤄야지 될까 막 무리하게 투자도 하게 되고 하다 보니까 막 이게 있는데, 이제는 그 자그마한 것에서 나도 행복해지고 주위도
음.
음.
행복해지는 걸 찾다 보니까 음. 어느 날 될 수도 있겠지만 그건 뭐 기대도 안 하지만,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게, 그래, 일이라는 것은 나를 행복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
음.
음.
그래서 저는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침에 이 제가 행복한 이 여러분들하고 만나서 즐기는 이 시간, 음.
예.
돈이고 뭐고 다 떠나서 그 행복한 시간을 좀 죽을 때까지 주시면 안 될까요? 라고 기도가 그거예요.
아. 그러니까 일이 곧 그러니까 돈이 아니라 일이 곧
그래서 오늘 기도 제목가
어.
행복인 거죠.
행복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네.
예, 예.
아.
야.
전 딴 건 기도 안 해요. 뭐 죽을 때
아.
오.
되면 뭐 알아서 하나님이
예.
데리고 가겠죠?
뭐 데려가시겠지만 오늘
예.
예.
하루하루 살 때까지 저는
예.
음.
일하다가 갑자기 어우 야 내가 갑자기 현기증이 나네 잠깐만 그러고 소파에 누웠는데 이렇게 가는 거.
예. 예.
음.
아, 저는 그게 꿈이에요,
아.
그러면 그거는 일하다 죽었으니까 순직인 거죠?
사실은. 저도 그걸 노리는 거죠. <laughs>
대단하시네. 아, 저 지금까지 이경애 씨 보고 참 저분은 그냥 인생을 죄송합니다 외람되지만 막 사는 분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.
예.
<laughs> 아, 근데 오늘 말씀을 딱 듣고 보니까 아, 대단하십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그냥 진짜 제가 저 존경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은데.